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건축물의 하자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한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뉴스 영역에 서울경제 닥터빌드를 검색하면 매주 이렇게 어, 기사가 올라가고 있는데 어, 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내 집 짓고 하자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통 어, 두 가지 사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종합건설 면허가 필요 없는 어, 단독주택이다. 그러니까 육십 평 미만이다. 뭐 예컨대 오십팔 평짜리 어, 단독주택이다. 단독주택. 근데 에, 십삼 개월 만에 십삼 개월 만에 어, 누수현상이 발생했다. 이런 경우에 시공자한테 하자담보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무상의 보수, 무상의 보수를 요구할 수 있느냐? 없다가 결론이죠. 왜냐하면 민법 육백칠십, 육백칠십일 조 수급인의 담보책임 규정에 의하면 목적물 인도하고 일 년간만 담보책임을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하자는 언제 생기죠? 일 년 넘어서 생기잖아요. 근데 하자담보 책임을 주장할 수 없는 거죠. 자, 두 번째 사례는 다세대 공동주택을 지었다. 이런 경우는 종합건설 시공 대상이죠. 공동주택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한다. 또는 공동주택의 경우는 종합건설 시공 대상이고 건설산업기본법이 적용이 됩니다. 아, 따라서 하자담보 책임 기간은 어, 공사의 종류에 따라 일 년에서 오 년까지 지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단독주택을 신축했다. 이러한 특약을 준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 도급계약서 있잖아요. 단독주택 신축 도급계약서에 건설산업기본법을 준용한다 하고 특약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일 년만 담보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일 년에서 오 년까지 담보책임을 질 수 있겠죠. 있겠죠. 그러면 일 년에서 오 년까지 담보책임을 주장할 수 있다 할 때 만약에 십삼 개월이 지나서 누수현상이 생겼다. 그러면 시공자한테 고쳐주세요, 보수해주세요 하면 건축주가 있고 시공자가 있다. 그러면 시공자가 열심히 고쳐줄 수도 있죠. 그러나 안 고쳐주면 어떡할 거냐 할 때 어, 보험금을 타는 방법이 있죠. 보험금.
그러니까 다세대 공동주택의 경우는요, 그 준공 서류에, 준공 서류에 그 하자이행 공탁금을 공탁했다는 서류를 요건으로 하거든요. 보통 공사비가 뭐 십억짜리다. 아, 그러면 이삼천만 원 공탁을 걸게 해요. 서울보증보험에. 그래서 공탁증서가 준공서류에 들어갑니다. 만약에 우리 오 년 동안 열심히 보수를 해줬어요. 열심히 보수를 해줬어. 그러면 이 돈을 찾아갈 수 있겠죠. 저희가 공탁한 삼천만 원. 근데 보수를 안 해줘. 보수를 안 해준다면 어, 건축주는 또는 빌라 수분양자들은 이 보험금을 타다가 보수공사를 해야 될 겁니다. 번잡스럽죠? 그리고 아니 하자가 심각해서 막 일억 원어치 하자가 발생했다 한다면 이 보험금은 삼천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칠천만 원은 자기들이 부담해야 돼요. 칠천만 원 결과적으로. 물론 시공사한테 책임을 추궁할 수 있겠지만 시공사가 해주냐고. 안 해주지. 또는 망했다든지. 그러면 자기 책임하에 하자를 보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단독주택 요런 거 소규모 주택을 시공할 때는 아무런 특약이 없다면 하자담보 책임 기간은 일 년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연장하는 특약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물 또는 다세대 공동주택이다. 이런 경우는 종합건설 시공 대상인데 법에 의해서 하자담보 책임이 기간이 일 년에서 오 년까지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시공사가 해주냐 이거죠. 보수공사를 해주냐. 안 해준다는 게 저는 어, 저의 견해죠. 보통 안 해줘요. 그러면 이 보험금을 타다가 보수할 수밖에 없는데 이 보수를 어, 할 때도 공탁금보다 더 초과하는 견적이 나올 때는 어쩔 거냐. 물론 시공사한테 요구할 수 있지만 안 해주면 어떨 거냐. 또는 망해가지고 없어진 회사라면 어떡할 거냐 할 때 난감하게 되죠. 스스로 손해를 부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러한 다세대 공동주택이다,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그러한 건축물을 의뢰할 때는 어, 공신력이 있는, 어, 능력 있는 어, 종합건설사를 섭외하는 것도 관건이다 이겁니다. 아, 지금까지 어, 소규모 건축물의 하자담보 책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집 짓다 십 년 늙지 말자. 건축 위험관리, 설계건축 비교견적 플랫폼 닥터빌드.